모두가 살기 위해 도망칠 때 무너지는 건물로 뛰어든 소방관, 경찰관들처럼 당신은 진리를 위해 그렇게 달려갈 수 있습니까? 이건 영혼을 건 전쟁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 진리는 길가에 버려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더 이상 생명의 길이 아니라 좋은 삶을 살라는 마음 편한 위로를 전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구원과 생명이 빠진 복음으로부터, 번영과 성공만을 말하는 메시지로부터, 사람이 영광받는 자기개발 세미나로부터 도망치십시오. 미국의 구일일 테러 현장, 죽음을 향해 달려간 소방관, 경찰관들을 기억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꺼져가는 생명을 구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주님 나라를 위한 사명감을 주십시오. 저 무너지는 빌딩 속으로 뛰어들어간 그들보다 결코 작지 않은 영혼을 향한 뜨거운 사명감을 주십시오. 저는 분쟁을 피해 숨는 자가 아니라 분쟁 속으로 뛰어들어가 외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죄를 죄라고 말하지 않는 곳에서, 예수님의 보혈이 사라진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부정함에서 지금 당장 벗어나십시오. 살기 위해 달리십시오. 그곳에서 나오십시오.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당신의 영원한 생명이 걸린 문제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디를 향해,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